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드디어 오늘은 무한의게단을 해볼 건데요. 아, 무한의게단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제 박두식님도 무한의게단 해요. 저 아직 오늘 처음, 오늘 제 이거 사실 엄마 폰으로 하는 거거든요. 건우! 여러분들 뭐 이 정도는 쉽죠. 간다, 무한의게단. 아, 오랜만에 캠핑 해볼까요? 아! <laughs> 여러분들 이건 진짜 실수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이건 뭐지? 아! 아, 저기 뭐야? 아, 저기 뭐하는? 아, 잠깐만요. 오, 강아지 귀여운데. 아, 뭐야? 아, 이거 가만히 있어도 떨어지는구나. 뭐였지 이거? 야, 이게 빨리 달리면 안 되네. 이거 천천히 가야 되네. 여러분들 근데 실제로 제 얼굴은 이렇게 안 생겼. 와, 뭐야! 여러분들 실제로 제 얼굴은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 안경 낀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 절대 아닙니다. 안경 낀 건 사실이에요, 저요.
MC의 공격성을 실험해보기 위해 방송 송출을 중단해보았습니다. 순간적인 상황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녀석은 공격적인 성향을 드러내고 만 것입니다.
어, 뭐야! 아, 아깝다.
통째로 넣은 햇반, 속반, 통곡물밥.
비가 뭐지? 와! 그냥 안 뽑을래. 아, 근데 이거 얘 약간 백수 같은데, 백수? 백수. 백수 빡빡이. 아, 이건 이 정도면 뭐 빡빡이로 하는 아빠 머리? 근데 왜 내가 패드립한 것처럼 보이지? 패드립. 간다, 간다, 간다. 여러분들 오늘 제 목표가요, 무한의 계단에서 한 200단계까지 가는 겁니다. 뭐야?
짜파구리 조합은 어때?
왜? N이 뭐지? 아, 몰라. 그냥 얘로 할래. 얘가 좀 마음에 든다.
오늘은 내가 다 해줄 거니까 느끼기만 해. 애들은 이런 말 절대로 몰라. 한입 먹어보면 전부 놀라. 취향에 따라서 잘 골라. 촉촉하게 먹는 게 나의 취향. 꾸덕한 건 조금 목이 막혀. 내가 먹는 방식이 제일 좋잖아.
호.
웃어라 꾸덕히 먹는 애들은 빼놓고 우리끼리 조금 내가 알잖아 내 요리 실력 완전 꽝인 걸. 짜파게티가 있어 저녁은 이걸로. 일요일엔 짜파게티 yeah. 동생들 왜 만들어내지 야 맛깔나게 나 뱉어.
와!
꾸덕꾸덕하게 나 먹어 매번. 촉촉 나처럼 먹으면 눈가도 촉촉.
자, 여러분들 아무래도 조회수 100까지는 조회수 한 200까지는 힘들 것 같으니까 그냥 조회수 100까지 하죠. 아니 이거 그냥 이 단계 한, 으아! 단계 한 100단계까지 하죠. 아, 뭐야? 아, 이거 어렵네.
으악!
이것이 중국포입니다. 중국포는 역시 노란 맛. 오리 사라네. 다 맛있어 보인다.
그러게, 뭐 먹을까? 고등어 피자 어때?
에? 그건 좀.
그럼 오이 피자 어때?
그런 피자들을 팔 리가 있.
어? 있는데?
솔직히 진짜 에바다. 아니, 좀 평범한 걸 먹자.
그럼 이거 먹자. 하와이안 피자. 파인애플 들어간 거.
야, 끝까지 너.
이건 진심인데? 파인애플 피자 겁나 맛있는데 너 싫어해?
친구야, 파인애플 피자는 아니지. 친구야, 이거
으악!
피자라니 나와 격한 갈등 일으키고 싶구나. 피자에 과일이라니 포도주를 잼에 찍어 먹지 않듯이 김치에다 초콜릿을 발라먹지 않듯이 그보다 뭐할 수 없는 조합. 처음 먹었을 적에 개꿀잼 거기까지 알았다. 더 이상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맛이 났다. 파인애플 피자 먹느니 바로 치즈 육개장에 넣겠다. 개꿀맛 피자 수백 수십 가지인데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너는 진짜
왜 떨어진 거야? 여러분들 아무래도 제가 갑자기 실력이 사라진 거 보니까 좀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천천히 하겠습니다.
김치 초콜릿 같은 그라란 조합과 비교하면
여러분 아무튼 제가 실력이 좀 높은 거 같아요. 갑자기 떨어진 거 보니까 한 60단계?
피자 수백 수십 가지인데 파인애플 피자 따라올 수 없다.
난 모르겠다. 어쨌든 이거랑 이거 그리고 파인애플 피자는 진짜 아닌 것 같다.
다 맛있는데?
어? 나 전화 한 통만 하고 올 테니까 시켜놔주라. 파인애플 피자는 안 된다. 여보세요?
뭐 시키지?
와, 아무튼 오늘 영상 끝났다.
어디서 들어온 거야? 너 이 자식!
여러분들 아무튼 제가 무한의게단 초보인 거 좀 이해해주세요.
너 이거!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